어, 안녕하세요. 누리누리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어, 지금 하우스 안에서 지금 열매 따고 있고, 비가 와서 어제는 조금 쉬었습니다. 게으름도 피우고 좀 쉬고 나니까 피로가 풀리네요. 여기 보시면 네, 지금 열심히 따고 있고, 이 밀가루 발라놓은 게 아닙니다. 다 과분입니다. 과분. 지금 여기 있는 나무들도 지금 이거 잘 익었죠? 잘 익었죠? 여기도 보시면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아, 제가 허리시 켰네요. 이게 다 과분입니다. 여기 보시면 열매가 주르륵 익어가고 있죠. 어, 오늘 아마 받아보시는 분은 상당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, 제가 따니까 더 맛있겠지만 저 맛있는 열매만 골라 따기 때문에 <laughs> 이렇게 보시면 과분이 훌륭합니다. 이 전부 다 오늘 몇 킬로 딸 수 있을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자는 막 고개를 푹 숙이고 있네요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화요일 또 비가 온다는데 월요일까지 이제 또 미친듯이 또 달려야겠네요. 오늘은 예정은 하우스 안에 걸 따고 내일 월요일날 이제 하우스 밖에 있는 노지 거를 비 오기 전에 딸 겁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. 여러분도 오늘 뭐 휴일 마지막인데 좋은 주말 보내세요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